수특 테스트 십칠. 자, 여기는 지금 pollination, pollinator 뭐 이런 표현들이 나와 있어서 그게 뭔지 좀 뭔지 알아보고 시작하도록 하자. Pollination이라는 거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수분이야. 꽃에 보면은 이렇게 난자에 해당하는 pollen이 있고, 아, 이건 정자에 해당하는 pollen이 있고, 그 다음에 난자에 해당하는 stigma가 있거든. 그래서 이제 벌이라든지 나비라든지 뭐 개미라든지 이런 곤충들이 꽃들을 왔다 갔다 하면서 요거를 이 그 꽃가루를 여기에 stigma에 갖다가 이제 전해주는 이러한 과정을 수분이라고 하고, 그래서 요거를 전달해주는 애를 어, pollinator라고 부르는데 나비, 개미, 벌, 뭐 대표적으로는 이런 애들이 있지. 그래서 이제 그것에 관련된 이야기야. There is an important reason to attract pollinators. 그 pollinator를 유혹하는, 그러니까 꽃가루 매개자를 유혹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그거는 뭐냐면 have little to do, 요거는 뭐뭐와 관련이 있다라는 have something to do with랑 관련이 있어. 요거는 뭐뭐와 관련이 있다라는 뜻이고 여기에 이 something 자리에 만약에 nothing이 들어가잖아. 그러면 관련이 없다고. little이면 관련이 거의 없다고. 또 아니면 여기에 뭐 좀 have much to do with면 관련이 많다. 뭐 이런 식으로 요 사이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 사이에 단어들을 바꿔서 이용하거든. 그러니까 여기는 알아두도록 하자. 지금 거의 관련이 없습니다. 그들의 pollination 서비스, 이 수분을 해주는 그들이라고 하면 이 pollinator들 말하는 거지. 그 수분 서비스와는 전혀 관련이 없고 a lot, 여기는 지금 여기 a lot이 들어가는 거지. 관련이 많아요, 사실과. 무슨 사실? 그들이 food chain의 일부라는 거. 그지? 음식 체인의 일부라는 거. 그들도 pollinator 말하는 거네. 그지? 그들도 음식 체인의 일부라는 것과 관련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요? 나비라든지 벌이 이 꽃가루를 옮기는 거는 걔네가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얘네를 내가 수분을 시켜야 되겠다라는 의도를 가지고 하는 거는 전혀 아니고 자기네가 음식을 먹기 위해서 food chain의 일부로서의 역할을 한다라는 거야. In the natural world, 자연적인 세상에서는 everything eats something, 모든 것들이 어, 먹습니다. 그 밖에 다른 것들을 in order to survive, 살아남기 위해서. 이거는 so as to로 바꿔 쓸 수 있지. 어, those some, those same insects, 어떤 그런 같은 곤충들, 우리의 꽃들을 수분시키는 그런 곤충들은 can also prey on, 먹고 삽니다. A range of는 다양한이야. 다양한 해충 곤충들을 잡아먹고 help keep them under control. 그들을 어떤 그 keep them under control, 컨트롤 하에 있도록 유지시키도록 그렇게 유지합니다. 그러니까 얘네 해충들이 너무 많아지지 않도록 개체수를 조절합니다. 라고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여기 지칭 문제가 나오지는 않겠지만 pollinator, pollinator, 그 다음에 여기도 pollinator다. 그지? 여기도 pollinator인데 여기는 지금 해충을 받고 있어서 조금 잘 자세히 봐주면 좋을 것 같아. 그것들은 또 pollinator 말하는 거야. 그것들은 어, 그 다음에는 어, 이 곤, 새들을 위한 먹이가 됩니다. 여기서는 동사로 어, 먹이를 먹고 살다라는 뜻의 동사로 쓰였는데 여기서는 명사로 먹이라는 뜻으로 쓰였어. 새나 아니면 개구리나 도마뱀들의 먹이가 됩니다. 어, 또 honey eater라는 새들이 있는데 예를 들자면 걔네도 그 새도 우리의 꽃을 수분시켜요. 뭐 하는 뭐 하는 동안에? 먹이를 먹는 동안에. 우리 되게 가슴 아픈 거다. 그지? 어, feed on 하면 먹이를 먹다고 그냥 feed는 뭐야? 먹이를 주다, 그지? 먹이를 주다 해서 의미가 좀 다르다는 거. 어, 이거 과즙을 먹습니다. 그것 안에 있는, 이거는 꽃을 말하는 거지. 꽃 안에 있는 과즙을 먹으면서 우리의 꽃을 수분시키고 또한 먹습니다. 또 뭐, 뭘 먹어요? 곤충들을 먹어요. 어디에 있는? under the bark trees, 그 나무의 껍질 아래에 있는 곤충들을 먹고 아마도 그들 자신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honey eater라는 새들이에요. 그리고는 나중에 더 큰 새들의 먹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먹이 사슬인 거지. 예를 들면 여기에 honey eater가 있어요. 그러면 이 honey eater들은 또 그 밑에 있는 누구를 먹어? 꽃가루를 먹고요. 어, pollen을 먹고요. 꽃가루를 먹고 그 다음에 또 거기에 살고 있는 해충들, insect들을 먹고, 그지? 그 다음에 그 꽃 속에 있는 과즙 이런 것들을 다 먹고 그 이런 걸 honey eater가 먹으면 honey eater들은 또 더 큰 larger bird들의 어떤 먹이가 되고 larger bird들은 또 다른 동물들의 어떤 그 먹이 사슬의 그 체인 속에 있다라는 얘기겠지. 또 lizard는요, 이게 mulch라는 거는 좀 어려운 말이어서 여기 원래 뜻이 각주가 달려 있는데 그 뿌리 덮개 아래 안에 있는 그 그 도마뱀들은 또 다양한 종류의 정원에 있는 해충들을 먹고 아마도 end up ing는 결국에는 뭐뭐 ing 하다지. 결국에는 먹힙니다. 까치에 의해서. magpie는 까치지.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지. lizard도 이거 우리 이렇게 한다면 어, 여기에 맨 밑에는 뭐가 있을까? 맨 밑에는 여기에 pest들이 있고 해충들이 있고 그 다음에 lizard가 이 해충들을 잡아먹고, 그지? 얘네들은 또 누구한테? magpie한테 잡아먹히는 이 먹이 사슬 가운데 있습니다. 라는 얘기야. 그래서 얘, 얘네 어쨌든 뭐 꽃가루 매개자들을 끌어들이는 이유, 꽃가루 매개자들이 꽃가루를 먹는 이유는 걔네가 food chain의 일부이기 때문에 그냥 먹이를 먹으려고 생존하기 위해서 그런 그런 거라는 내용인 거지. 그래서 보자. 어, 요약문을 보자면 그 pollinator 매개자들은 어, 지탱하고 있습니다. Food chain을 뭐함으로써? 해충들을 먹음으로써. 그 다음에 그 pollinator들은 역할을 합니다. 그 새나 아니면 파충류들의 먹이로서의 역할을 하는데 만들어내요. 그래서 얘네들이 하는 일이 뭐야? 균형을 만들어내는 거지. 자연의 어떤 그 생태계의 균형을 만들어내는 거지. 여기서는 그 자연의 생태계 균형을 만들어낸다는 얘기까지는 하지 않고 그냥 food chain의 일부이다라는 내용까지만 내용이 나와 있어.